안녕하세요. 성인들의 자신없는 영어발음 3초로 좋아지는 법 Famous Saying by Anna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명언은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다. 그럼 오늘 저와 함께 배우실 영어 문장 보시죠. Learning to love yourself is the greatest love of all. Learning, 배우는 것은 to love yourself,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을 is the greatest love, 가장 위대한 사랑이다. Of all, 모든 것에. 자, 그럼 이 문장의 발음 듣고 여러분도 똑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죠. Learning to love yourself is the greatest love of all. 어떠세요? 여러분의 마음은 저와 똑같은 발음으로 따라하고 싶지만 실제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발음은 Learning to love yourself is the greatest love of all. 자, 이런 한글식 스타카토 영어 발음만 나오시는 분들이 많죠. 자, 여러분이 지금 저의 발음을 듣고 똑같이 따라할 수 없는 이유는 이렇게 보이는 L, R, F, 버터 발음을 모르기 때문이 아니라 단어에 보이지 않는 영어 음절과 액센트 발음을 모르기 때문이죠. 그럼 이 문장의 실제 음절과 액센트를 표기해서 발음 비교해 보시죠. Learning. 자, 하나, 둘, 이음절로 하면서 첫 번째 액센트 모음이 강조되는 강약 발음이죠. To, 일음절, love, 일음절, yourself. 하나, 둘, 이음절로 하면서 이 액센트, 두 번째 액센트 모음이 강조되는 약한 발음이죠. Is, 일음절, the, 일음절, greatest. 하나, 둘, 이음절로 발음하면서 앞에 이 첫 번째 액센트 모음이 강조되는 강약 발음이죠. Love, 일음절, of all. 자, 이렇게 일음절씩 강조가 되죠. 자, 이렇게 영어 단어에 보이지 않는 영어 음절과 액센트 위치를 알아야 여러분이 정확한 영어 발음을 듣고 따라하실 수가 있죠. 자, 이제 3초 영어 발음으로 이 문장의 여러분의 영어 발음을 유창하게 바꿔보죠. 제가 만든 3초 특허 발음의 원리는 자, 단어에 표기된 음절들은 1초로 발음하면서 이렇게 액센트 표시된 모음만 2초 정도 다른 음절에 비해서 2배 정도 크고 길게 늘려서 발음해야 한국어에 없는 액센트 강약 발음을 성인들이 쉽게 터득할 수 있죠. 자, 그럼 먼저 음절 1초, 액센트 2초, 그거 길게 강조하는 발음 듣고 한 단어씩 따라해보죠. Learning 2초, 1초. To love 1초, 1초. Yourself 1초, 2초. Is the 1초, 1초. Greatest 2초 1초 love of all. 네, 1초씩 발음하시면 되죠. 자, 그럼 먼저 음절 1초 액센트 모음만 2초로 크고 길게 강조하는 발음 듣고 천천히 따라해 보시죠. Learning to love yourself is the greatest love of all. 네, 이제는 음절과 음절을 떼지 말고 부드럽게 연결하는 영어 연음 억양 보통 속도 따라해 보시죠. Learning to love yourself is the greatest love of all. 마지막 자연스럽게 말하듯 빠른 속도 따라해 보시죠. Learning to love yourself is the greatest love of all. 네, 어떠세요? 그동안 어려워 보이던 영어 발음이 이렇게 음절과 액센트가 보이면서 쉽고 재밌죠? 그리고 3초 원리로 금세 여러분의 영어 발음이 좋아지는 게 느껴지죠? 이렇게 음절 1초, 액센트 2초, 3초 원리로 천천히 길게 연습해야 되는 이유는 그래야 성인들의 습관된 짧은 스타카토 영어 발음을 부드러운 영어 발음과 억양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조심해야 될 버터 발음이요. L, 혀끝 꼭 천장에 붙이시고요. R, 혀끝 천장에 안 닿게 조심하시고요. L, R. 자, F 발음 꼭 아랫 입술이 윗니에 다 붙이시면서 발음하시고요. TH, the, 혀가 꼭 바깥에 나오도록 내밀면서 발음하시고요. L, F, 똑같이 L, 혀끝에 천장에 꼭 붙이시면서 발음하시면 되죠. 자, 오늘 배우신 문장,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다. Learning to love yourself is the greatest love of all. 자, 머릿속으로만 연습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입술과 혀를 사용해서 꼭 소리내서 반복 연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영어 발음 3초로 좋아지는 법의 영어 발음 연구가 Anna Speaking이었습니다. Thank you!